우리 공연에 반하다에서 아주 야심차게 준비한 공연 명장면을 함께 만나본 시간이죠. 네.
네, 많은 마니아가 증명하듯이 정말 수많은 명장면이 있는데요. 그중에서 첫 번째 명장면부터 만나보시죠.
내가 제시하는 단 하나의 선택, 계약서 나의 권리와 너의 권리를 위한 공식적인 사인만 하면 나와 동등해져.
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쓰릴미라는 작품이
자, 기회를 잡아.
우리나라에서만큼 이렇게 대박이 난 경우는 세계적으로 많지 않대요.
아, 그래요?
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사랑을 받는 거라고.
고장인데? C가 안 쳐져. T는 아주 흐리고.
닥치고 받아 적기나 해.
잠깐만, 안경 좀 끼고.
아, 저게 그 문제의 안경이군요. 네.
자, 네 의무사항이야. 너에게 도움을 주고 함께할 것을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한다. 비가 마르면 계약 시작이야. 바닥에 흘리지 마.
나도 널 해줘야 돼?
아니,
완벽하게 엮인 우리의 인생, 우리들의 우정, 새로운 우리, 되돌아갈 수 없는 피의 약속.
다시 공증을 받아야 해. 또 그 누구도
우리의 일을 알아선 안 돼. 계약서의 모든 내용도 절대로 안 돼. 내용은 완벽하지.
이것만이 내가 원하는 너의 모습 지켜줄 거야.
그야말로 이 두 사람의 정말 끊을 수 없는 인연을 시작하게 되는 장면인 것 같은데 어떤 장면인지 직접 설명 부탁드려요.
이제 나와 그가 그런 불장난을 처음에 시작을 해요. 그런 작은 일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그가 우리의 그런 일들을 더욱더 버리기 위해서
잠깐 얘기 좀 하자. 나 걱정돼.
또 뭐가?
제가 이제 자꾸 피하거든요.
어떡하지, 아빠가 알면.
그런 것들을 안 하려고 하는 마음을 자꾸 보이고 하니까 아예 이제 종속을 시키기 위해서 그가 제안을 하는 장면이에요. 계약서를 써서 나도 너가 원하는 걸 해줄 테니 너도 내가 원하는 걸 해줘라, 이런 식으로 이제 계약을 하게 돼서 이게 사실 정말 중요한 씬이에요. 그래서 이 계약으로 인해 둘이서 싸우기도 하고 또 저도 이제 매달리게 되고 그런 중요한 장면이에요.
그렇겠네. 드라마의 발단이 되는 장면이겠네요.
그죠? 예.
맞아요.
그죠, 그죠.
네.
시작을 알리는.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이에요.
네.
계약을 쓰고 공증을 받자고 하네요.
<laughs>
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
와, 그걸 들으실지 몰랐는데.
<laughs> 진짜 맞아요, 맞아요.
현실적으로. <laughs> 공증 받자고 하던데? 그쵸?
민정 씨가 큰 회사에 있다가 홀로 독립하시다 보니까 계약서에 굉장히 민감하시네.
민감해.
예.
근데 나도 모르게 막 빠져들면서 막 나도 막 찔끌 것 같고 막 <laughs> 나도 모르게 계약을 맺고 싶고 막 그렇네요. 아니, 굉장한 매력이에요.
와.
그가. 뭔가 보여주는 마력을 느낄 수 있는 넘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근데 지금 뭐 농담처럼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가 이제 뭐 배우로서 혹은 인간으로서 살다 보면은 뭐 종이로든 혹은 뭐 입으로든 뭐 약속, 계약 이런 걸 많이 하게 되잖아요.
그쵸.
서로한테 어떤 계약서에 이런 내용을 좀 서로 서로 좀 쓰고 싶다.
뭔가 넣었으면 좋겠다.
아, 이렇게 둘이요?
둘이 진짜로 둘이 쓴다면 난 이런 걸 좀 넣고 싶다 이런 게 있을까요?
있죠. 전,
있어요? 그래요?
내가 무슨 말을 하던 간에 잘 웃고
무섭다.
저 잘 웃어요, 형.
<laughs>
가끔 주의를 주거든요, 저한테. 형, 형! 이렇게 주의를 줘요. 전 그 형이라는 단어가 무섭거든요, 가끔.
아, 형이라고 많이 부르지 말고. <laughs>
형이라는 단어를 좀 자제를 하시고
<laughs>
사람들한테 뭐 리액션을 잘하는 그런 계약을 놓고 싶어요.
아, 그러니까 리액션을 요구하는 조항을 꼭 쓰고 싶다.
가끔 서운해요, 리액션 안 하면.
아.
그럼 저는
네.
네.
잠깐만, 이러다 싸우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그럼 네.
들어보자고요. 일단.
네.
네.
저는 이제 형 말대로 이런 리액션이나 형의 말의 리액션과 이런 반응들 잘 해줄 테니 이제 좀 그 썰렁한 그 분위기를 흐리는 그런, 예, 그런 농담들 하지 않는다.
시덥잖은.
할 시에 본인이 하고 본인이 알아서 웃는다.
<laughs>
리액션을 요하지 않음.
시더웠어?
네? 아, 시덥다기보다는 약간 이거 웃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.
아, 예를 들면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데요?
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
뭐라고 반응할 수 없는 그런 말들을 하시나요?
아까 전에 한 거 있잖아요. 아까 그 뭐야, 수투피 같은 거 되게 멋있게 하고 나오고,
아, 스튜핏.
스튜핏?
예.
형,
알았어, 알았어. 예민해, 예민해.
아, 붙으면 안 돼요.
쉽지 않은데.
쉽지 않은데.
네.
근데 반응 계속 해주시면은 계속해요. 그래서 이제 아예
아예 차단이군요.
또
<laughs>
아니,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이 두 친구가 얼마나 지금 끈끈한 우정으로 작품을 이어가고 있는지 볼 수 있었던
할까 봐서.
맞아요.
예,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쓰릴미 작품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보자면 나와 그가 하는 계약 중에서 아, 이 조항은 뺐어야 됐어.
네.
작품 속에서.
속에서. 그런 조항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이제 넣고 싶은 사항이 하나 있는데 혹시나 제가 위험에 처할 시, 불가피한 상황이 올 시 이 모든 사실을 묵고하고 자결한다.
네. 네. <laughs> 세다. 세다, 세다. 아니 근데
자수 말고.
자결.
자결.
<laughs> 세다, 세다. 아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화면을 명장면 보니까 그가 많이 요구했어요. 근데 그는 지금까지도 요구사항이 또 있네요.
맞아요.
<laughs> 욕심이 많아.
만족을 모르는 남자.
만족이 없어. 만족이 없어. 빼고 싶은 건 없고 넣고 싶은 것만 있대요, 지금.
그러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런 내용을 기초로 하면서 쓰릴미 이 두 배우의 여러분들 끈끈하고 아주 유기적으로 엮여있는 그 관계성을 확인하시면 더욱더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